지난 일월 십이일자 육십팔 강에서 설야라는 시의 등암 화생훈, 예, 등잔불은 어두워지고 등잔불로 인해서 생긴 무리로 꽃이 피었다. 이 구절을 해설하면서 이 무리라는 말을 제가 잘못 설명을 드렸기에 늦게나마 바로잡아야 되겠습니다. 제가 설명하기를 이 등잔불 밑의 이 밑부분에 이렇게 생기는 둥근 테를 무리라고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것이 아니고 이 등잔불, 등잔불 주위에 이렇게 볼그스레하게 생기는 테를 무리라고 한다. 이렇게 바로잡아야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한 애청자님께서 지적을 해 주시기에 제가 즉각 사과하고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괜한 것을 지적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기에 제가 조선 말기 유학자이던 유중교 선생께서 남이 나의 잘못을 지적해 주면 세 가지 점에서 기쁘다, 기뻐한다, 어, 이런 뜻을 가진 삼가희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 삼가희라는 말을 인용해서 잘못을 지적해 주면 기껍게 고칠 사람으로 저를 인정해 주시고 지적해 주셨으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강좌의 발전을 위해서 이런 지적이 꼭 있어야 하니까 저의 크고 작은 실수나 착오가 있으면 기탄 없이 댓글이나 여기 연락처로 지적해 주시기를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저의 지식이 짧았던 점 용서해 주십시오. 오늘은 당나라 시, 당나라 시에 정통하고 그 중에서도 두보의 시에 정통하고 시나 문장이 뛰어나서 조선의 이태백이라고 불렸던 이안눌 선생이 사백 년 전에 함경도 경성, 예, 이게 함경북도 아닙니까? 함경북도 경성이 이쯤 됩니다. 경성 땅에서 겨울을 보내면서 지은 시 한 수를 함께 음미해 보았으면 합니다. 에, 제목은 귀가서입니다. 붙일 기자, 예, 집가자, 글서자, 편지서자. 집에 고향집 부모님께 붙이는 편지 이래도 좋고요. 고향집 부모님께 보낼 편지를 붙이다 이렇게 새겨도 좋겠습니다. 욕작 가서 설 고신이려니, 집에 보낼 편지를 쓰면서 지으면서 괴로울 고 괴로우신, 괴롭고 힘들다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공교 수살 백두친하여, 여기서 공자는 두렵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여기서는 염려하다 이런 뜻으로 새기고요. 교자는 가르치다라는 뜻이 아니고 하여금 교자입니다. 여기서는 영어에서 말하는 사역동사처럼 쓴 거죠. 그러니까 뭐뭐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이런 의미죠. 그리고 숫자는 근심하다, 살자는 죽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이 숫자를 강조해주는 어조사로 쓰였습니다. 예. 몹시 근심하다 이런 정도로 새겨두면 좋겠네요. 그리고 백두친은 흰머리에 어버이, 늙으신 부모님 이런 뜻이겠네요. 그런데 보통 한문 같으면 공교, 백두친, 수살 이렇게 썼을 텐데 이렇게 신, 친, 춘 이렇게 운을 맞추기 위해서 이 백두친자를 뒤로 이렇게 놓았습니다. 도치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백두친을 요 교 다음에 놓고 새기면은 새기기가 쉽습니다. 늙으신 부모님으로 하여금 몹시 근심하게 할 것을 염려해서 음산적설 신천장이나 그늘진 산에, 예, 응달진 산에 쌓인 눈의 깊이가 천길이나 되지만 각보 금동 난사춘지라, 오히려 반대로 금년 겨울은 봄처럼 따뜻합니다 하고 아뢰었다.
북쪽 지방의 이 한반도 북단에서 추운 겨울을 나면서, 그것도 사백 년 전에 추워서 참 힘듭니다라고 쓰려다가 부모님께서 걱정하실까봐 눈이 천길이나 쌓일 만큼 혹독한 추위인데도 그 반대로 올겨울은 참 봄처럼 따뜻합니다 라고 편지에 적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조선 중기이던 천육백 년을 전후해서, 그러니까 임진왜란을 전후해서 살면서 예조판서, 형조판서와 같은 고관을 지냈던 이안눌 선생이 사백 년 전에 한겨울에 함경도 땅에서 겨울을 참 나면서 지은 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동쪽으로는 동해바다에 접해 있고 북쪽으로 얼마 안 가서 아오지 탄광이 있는 우리 한반도에서도 가장 추운 지방의 눈 쌓인 겨울에 추위는 얼마나 혹독했겠습니까? 그렇지만 부모님께 편지를 쓰면서 어머니, 바람은 모질게 불지 눈은 천길이나 쌓여있지 옷은 헛겹이지 추워서 죽겠습니다. 이렇게 쓰려다가 부모님께서 걱정하실 것이 염려돼서 아따, 올겨울은 유난히도 따숩네요. 이렇게 적은 아들이 참 대견스럽고 의젓하고 갸륵하지만 한편으로는 안쓰러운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이안눌 선생이 함경북도 병마사 시절에 쓴 시라고 하는 설이 있는데요. 이 병마사라는 직위는 고려시대에 있었던 벼슬이고 또 함경북도와 남도가 나뉜 것은 천팔백구십육 년도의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사실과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안눌 선생은 환갑이던 천육백삼십일 년에 함경도 관찰사에 제수돼서 일 년간 근무했는데요. 이때, 이때 겨울에 이 시를 지었다. 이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청백리로 뽑힐 만큼 청렴한 이안눌 선생이었지만 추운 겨울을 한반도 북단에서 지내면서 그 혹독한 추위를 체험했겠죠. 그래도 지방장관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본인이 아니라 본인 휘하에 있는 부하 관원이나 젊은 병사들의 입장에서 안쓰러운 마음으로 이 시를 짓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쯤 전방에서 추위와 싸우면서도 부모님한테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정도야 거뜬합니다. 우리나라 병영 복지도 아주 좋아졌지 않습니까? 하고 말하는 국군 장병이나 일터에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과 맞닥뜨리면서도 부모님께는 아, 견딜만 해요. 뭐 이 정도도 못 견뎌서 되겠습니까? 하면서 의젓해하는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격려하는 마음을 가져봄직하지 않습니까? 아울러 어린 시절에 추운 겨울이면은 국군 장병 아저씨들께 위문 편지를 쓰던 참 아름다웠던 그 시절도 소환해 봄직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사백 년 전에 한반도에서도 가장 춥다는 함경도 그 오지에서 혹독한 추위에 떨면서도 부모님께서 걱정하실까봐 참 올겨울은 봄처럼 따뜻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히 계세요. 이렇게 편지를 썼다는 기가서 어, 고향집 부모님께 드리는 편지라는 제목의 이안눌 선생의 시 한 수를 감상해 보았습니다.